네, 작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그는 욱하는 성미가 있다라는 이 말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. 어떤 사람이 화를 잘 내거나 그럴 때 욱한다 이런 말 쓰는데 그 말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보겠습니다. 어떤 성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면 잘 등장하는 단어가 있어요. 제가 그 단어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단어를 모른다면 욱하는 성미가 있다라는 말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를 잘 낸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he gets angry 그 다음에 easily 이렇게 표현을 해야겠죠. 이렇게 표현하면 말 그대로 쉽게 화를 낸다, 화를 잘 낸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의미가 그래도 어느 정도 전달이 되었습니다. 제가 아까 어떤 성미를 말할 때 쓰는 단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잘 생각을 해보시면 temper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이 단어가 우리말 성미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라고 보면 되죠. 그래서 hot-tempered라고 하면은 뭐 뜨거운 성미가 있다 이렇게 되는데 금방 화를 내는, 화를 잘 내는, 욱하는 성미가 있는 모습을 가리킵니다. hot-tempered라고 하기도 하고 quick-tempered라고 하기도 하죠. 그래서 이 표현이 화를 잘 내고 욱하는 사람을 가리키기 때문에 he is hot-tempered 혹은 quick-tempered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결국 그 말이 욱하는 성미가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일단 이 표현을 기억을 해두시길 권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문장 하나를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he has a hair trigger temper 이런 문장이 있어요. 여기도 역시 temper를 써서 무슨 무슨 temper를 가지고 있다. 그럼 어떤 성미가 있다라는 뜻인데 이 hair trigger라는 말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죠. hair trigger는 뭐냐면 총의 방아쇠가 hair, 말 그대로 털로 되어 있는 걸 가리켜요. 방아쇠를 세게 당겨야지 총이 나가잖아요. 근데 만약에 방아쇠가 털로 되어 있다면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그 방아쇠가 움직여서 총이 발사가 되겠죠. 그래서 뭔가가 아주 쉽게 유발이 되거나 초래되는 경우, 그러니까 어떤 일이 너무 빨리 쉽게 발생하는 경우 그것을 hair trigger한 상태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이 표현만 보면 제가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아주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이 만화를 봤는데 만화 프로그램이죠. TV에서 해줘서 봤는데 그 총을 딱 꺼냈는데 총의 방아쇠 부분이 이렇게 털로 되어 있는 머리카락으로 되어 있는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어릴 때 그게 무슨 뜻인지 전혀 이해를 못했는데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영어 공부를 하다가 그게 hair trigger라는 영어 표현을 그대로 만화의 한 장면으로 코믹하게 옮겨놓은 것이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말에는 이런 표현이 없기 때문에 떠올리기가 쉽지 않은데 어떤 일이 굉장히 쉽게 유발되거나 초래되는 경우에 hair trigger라는 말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has a hair trigger temper라고 하면 마치 머리카락으로 방아쇠가 만들어진 총을 격발시키는 것처럼 굉장히 쉽게 화를 내는 사람, 그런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이 되는 거죠.
자, 그래서 오늘은 욱하는 성미가 있다라고 할 때 angry라는 단어를 써도 되지만 temper라는 표현이 잘 등장한다라는 말씀 드렸고 그 다음에 hair trigger가 어떤 의미인지도 설명을 드렸습니다.